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. 아, 오늘은요 어떤 거 해볼 거냐면 어, 우리 대구의 당근토끼님한테 이 녹, 녹영, 어, 이 콩란을 얻어왔어요. 그래서 이 콩란을 얼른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어, 우리 저보고 어, <laughs> 쇼벨 하나 사드릴까요? 이런 분도 계셨는데 이거 진짜 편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못생긴 그 초보 때 쓰던 그 돌멩이 화분이 있어가지고 어, 모양이 돌멩이처럼 생겼어요. 그래서 그 화분에다가 바로 이제 흙을 담아 볼 건데요. 우리 콩란은 어, 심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냥 묻어서 심는 게 아니고요. 어, 자, 이렇게 먼저 흙을 깔 건데, 이 흙은 여러분 제가 어, 에스라이트, 그 다음에 어, 저기 녹소토, 그 다음 저곡토 등등등등 이렇게 흙을 좀 섞었어요. 사박토에다가. 이제 제가 사박토의 그 사용감이 좀 좋지 않고 좀 그 적응을 좀 못하겠어서 이렇게 흙들을 좀 섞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포시 하고요. 자, 녹영은요 심을 때 그냥 이거를 끊어 갖고 묻어서 심는 게 아니라요, 얘를 똘똘똘똘 말아요. 자, 이렇게 똘똘똘똘 말면요, 거기서 뿌리가 내려가지고 어, 계속 건강하고 큰 줄기가 나온답니다. 자, 똘똘똘똘 말아 볼게요. 자, 요렇게. 와, 진짜 많이도 주셨네요. <laughs> 대구까지 간 보람이 있네요. 어우, 대구 당근토끼님이 어, 맛있는 음식도 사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예쁜 어, 꽃이다 공방분 그거 선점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. 어, 근데 그거를 지금 한 육 개월인가 기다려가지고 받아가지고 저를 또 몇 개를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몰랐답니다. 네, 자, 요렇게. 자, 몇 가닥이 더 있네요. 그래도 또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자, 심는 게 아니죠? 자, 얹어 놓겠습니다. 살짝 이렇게 얹어 놓으면 이 아이들이 뿌리를 굉장히 예쁘게 내려줄 겁니다. 어, 너무 이쁘다. 탐스럽다. 포도가 처음에 막 열릴 때 그런 느낌이에요. 그쵸? 자, 자, 동글동글, 동글동글. 자, 이렇게. 그러면 점점 내리다가 얘네들이 밑으로 또, 어, 늘어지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집에서는 이제 늘어질 자리가 좋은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이 아이를 이제 과연 제가 어떻게 키울지 저도 좀 궁금합니다. 자, 좀 테두리 쪽으로 가볼까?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네. 자, 혹시라도 여러분, 어, 진주 네크리스 또는, 어, 하트, 어, 그 뭐라 그러지? 하트 모양 줄줄, 어, 러브체인, 어, 이런 거 갖고 계시면요, 요런 식으로 처음에 식재를 하면 얘네들이 어, 어느 방향이든 위아래가 없어요. 그래서 뿌리를 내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조금 있다가 물 주고 하면은 금방 이 아이들이 풍성해지고 자랄 겁니다. 이제 보습성, 보수성이 좋은 흙이다 보니까 이제 물을 좋아하는 아이잖아요. 쪼글쪼글 말랐을 때 물 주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식재를 했습니다. 참 식재했다고 하기 좀 그렇죠? 참. <laughs> 네, 그래서 이렇게 재밌는 영상 또 올려봅니다. 여러분 또 오늘 어, 영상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